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잘 봐야 돼요. 집중하고 말하면 안 되고, 알았죠? 움직이면 안 돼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어, 사장 위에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 그러니까 영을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을. 우리 영을 뭘로 분별해요? 따라해보세요. 말씀. 말씀. 말씀이 아니면 영을 분별, 그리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분별해야 되거든요. 한번 봅시다. 일 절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그래요. 사랑하는, 그러니까 요한이, 사도 요한이 원래는 그, 그 우레의 아들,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거든요. 우레의 아들이 야고보와 함께 형제, 그리고 우레의 아들이라는 거 엄청나게 젊었을 때는 성격이 장난 아니었, 괄괄했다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 안에서 다듬어지고 다듬어져 가서 이제는 별명이 마지막에 이제 갈 때는 사도 요한의 별명이 사랑의 사도예요. 사랑의 사도. 얼마나 사랑이 충만해서, 그러니까 사람은 안 변한다, 변한다? 예수님 안에서 변한다. 성화돼 간다. 자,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그래요. 사랑하는 자들아, 누구요? 예수 믿는 자들아. 예수 믿고 거듭나서 성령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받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따라해봐요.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영분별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영분별의 능력을 구하시고, 많은 거짓 선지자가 왜, 왜 영을 분별해야 돼요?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잖아. 이단들이 많잖아요. 신천지, 여호와증인, 뭐 통일교, 온갖 것들이 많아요. 그죠? 이 절 보세요. 이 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하나님의 영은 어떤 거냐? 하나님의 영은 어떤 걸로 분별해야 되냐? 이때는 그러니까 영지주의라고 했잖아요. 이 요한 일서를 쓸 때는 영지주의는 뭐예요? 육은 약, 악하고 영은 선하다. 이걸 강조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걸 부인했어요. 영지주의자들은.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를 알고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따라해봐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것을 시인하고 믿는 자가, 믿는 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삼 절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다. 따라해요. 예수님을 시인하지, 예수님 믿지도 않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지 않는 영, 하나, 있는, 않는 사람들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럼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면 누구에게 속한 걸까요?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닌데 그들이 곧 적그리스도래요. 잘 따라 봐봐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예요. 여기 엄밀히 말하면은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예수를 안 믿는 자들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래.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냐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런 적그리, 그러니까 원래 적그리스도라는 뜻이 뭐냐면 Antichrist, 크리, Christ잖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했는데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을 Antichrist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그 적그리스도는 최고치지, 최고치. 예수님을 대적하는 가장 강력한 진짜 완전 사단의 영에 충만한 어떤 사람이지. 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이 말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신학적으로나 이 말대로 따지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는데도 믿지 않는 자들을 다 적그리스도라고 해요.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졌다고 해요. 마귀에게 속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들어, 여기 보세요. 한 말을 너희가 들을 거냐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사 절 보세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우린 누구에게 속하였어요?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
예수 믿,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누구를 이겼어요?
사단.
사단을 이겼고 세상을 이겼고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봐봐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 예수 믿는 자는 우리 안에, 거듭난 자는 우리 안에 성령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시다는 건 뭐예요? 세상에 누가 있어요? 세상의 임금 누구? 마귀. 마귀보다 크다는 거죠. 마귀를 어떻게 써요? 하나님, 예수님이 이겼잖아요. 머리를 밟았잖아요. 십자가에서. 그죠? 십자가에서 머리를 밟는다고 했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머리를 밟으리라. 창세기 삼 장에 예언되어 있잖아요. 끝났어. 끝났어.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귀는 없어. 아무것도 없다. 마귀는 이제. 예수님이 승리했기 때문에 사망 권세를 꺾어버렸고 죄의 문제를 꺾어버렸기 때문에 두 가지 무기, 마귀의 두 가지 무기를 다 십자가에서 끝냈고 부활로서 끝내버렸기 때문에 마귀가 가지고 있는 무기는 없다. 뭐만 있냐? 교만의 면류관만 가지고 있다가는 지금 소리만 지른다. 에 하면서 소리는 지르는데 아무런 힘이 없다. 그러면 뭘로 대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뭘로 대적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 마귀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laughs> 이거 뭐 말하나 마나. 왜 예수님이 승리했기 때문에 마귀를 멸하러 왔잖아. 멸하러 왔다고 했잖아, 성경이 또. 그러니까 마귀를 뭐란 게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 사건으로 끝내버린 거예요, 마귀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라 그러면 마귀는 너에게서 떠나가리라 그랬잖아요. 마귀는 두려워할 대상이에요? 대적할 대상이에요? 대적할 대상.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왜? 내 안에 예수의 이름이 더 강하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 분명히 나오잖아요. 한번 더 읽어봐요. 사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뭐라고? 예수님이 승리하시고 우리도 예수님과 연합됐기 때문에 우리도 이긴 거예요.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기 때문에. 아멘. 오 절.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뭐야? 세상에 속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속했다는 건 마귀 편에 있고 믿지 않는 자들은 마귀 편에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말, 그런 말들을 듣게 돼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그들의 말을 또 듣는데, 그러니까 둘이 통하지. 그러니까 통하지. 안 믿는 사람들끼리는 통하잖아. 그럴 거 아니에요. 육 절. 그런데 보세요. 우리는 어디에 속했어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아는 자. 그러니까 왜 예수님도 그런 말 했잖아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음성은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듣게 돼 있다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예수의 영이 있으니까. 근데 세상의 영을 가지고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믿어요, 안 믿어요? 듣지도 않을 뿐더러 믿지도 않아요. 그죠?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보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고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죠? 안 들어. 말씀을 안 들어요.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냐. 그러니까 뭘로 알 수 있냐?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 사단의 영과 하나님의 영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냐? 그 사람이 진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지 듣지 않는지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은 미혹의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는 자구나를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곧 예수님의 양이니까. 알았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 영 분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예수의 영이 있는 자는 예수의 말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예수의 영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